반갑습니다. 금손부동산 소장 손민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소새울역 앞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 경매 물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소사주공 일 단지 아파트인데요. 소새울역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이며 초등학교, 중학교는 단지 내에 있고 고등학교와 대학교도 도보권에 있는 진정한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엘리베이터, 우편함 등도 교체하는 등 관리가 잘 되는 아파트인데요. 해당 물건이 위치한 동은 전면동으로 앞에 막힘이 없는 산뷰가 나오는 곳입니다. 현재 경매로 나온 물건은 이십삼 평으로 금액은 일억 구천대까지 하락해 있는데요. 최근 해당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면 매매가 평균은 삼억 선이고 전세가는 이억 이상으로 실거래가와 비교했을 때 일억 이상 저렴하고 전세보다도 낮은 금액으로 특히 실거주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이라면 눈여겨볼 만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경매 정보지와 실거래, 중개 매물 시세 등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사만 천팔백구십삼 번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이고요. 대지권은 약 사십 제곱미터로 십이 점 삼일 평 정도 나오고요. 건물 면적은 오십팔 제곱미터로 약 십칠 점 오구 평으로 열여덟 평 정도 됩니다. 감정가는 이억 칠천칠백만 원이고요. 현재 일 회 입찰되어 최저가는 삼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인 일억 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입찰 시 필요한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금액인 천구백삼십구만 원으로 확인이 됩니다. 입찰 기일 확인해 보시면 입찰 기일은 현재 이 차로 오는 삼월 이십육일로 잡혀 있습니다. 다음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시면 해당 건물 보시면 십오 층 건물이고요. 해당 물건은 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을 보시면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올해 이십구 년차 아파트입니다. 다음 임차인 현황 살펴보시면 임차인 현황 보시면 현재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는 것으로 기재가 되어 있고요. 현장에 임했을 때 아무도 만나지 못하여 점유 관계는 미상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도 세대 현관문에 우편물 도착 확인서가 붙어 있었는데요. 거주하는 사람이 있는지 여부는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등기부 현황 보시면 등기부 현황 보시면 소유권 이후 최우선순위는 근저당인데요. 현재 최우선순위 근저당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임의경매를 신청했고 이후 근저당권자인 주식회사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에서 임의경매를 추가로 신청한 상태인데요. 이 경우 중복 사건인데요. 중복으로 경매 신청이 되었더라도 한 사건으로 진행되는 건으로 현재 말소 기준 권리 이후 배당받지 못한 금액은 모두 소멸이 됩니다. 다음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이 위치한 동은 백십삼 동인데요. 동호 배치도를 보시면 총 여섯 개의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해당 물건은 삼백육 호로 사이드 라인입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는 복도식 아파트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 평면도 확대해서 보시면 방향은 거실을 기준으로 남향으로 확인이 되고요. 방은 세 개로 된 쓰리룸의 구조이고요. 방 두 개 창문은 복도 쪽입니다. 화장실은 거실 쪽에 한 개가 있고요. 주방은 일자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발코니는 비확장형으로 거실과 안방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입주 이십구 년차 건물인 만큼 입주 시 어느 정도 수리는 감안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지도로 위치 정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하고 있는 해당 아파트는 해당 물건 단지 내를 보시면 초등학교, 중학교가 붙어 있고요. 인근에 고등학교, 부천대학교가 있습니다. 소새울역까지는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이고요. 해당 물건이 위치한 동은 전면동으로 바로 앞에 할미산이 있는데요. 산뷰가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스타필드가 있고요. 아래쪽은 시흥 은계지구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변 환경이 양호한 편입니다. 다음은 실거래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아파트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면 해당 평형은 칠십팔 제곱미터로 이십삼 평인데요. 매매 실거래가 보시면 이십삼 년 십이월에 십 층이 이억 칠천, 십일월에는 십이 층이 이억 구천오백, 시월에는 십삼 층이 삼억 천삼백, 구월에는 칠 층이 삼억 삼천, 팔월에는 칠 층이 삼억 이천, 십일 층이 삼억 오백, 구 층이 삼억으로 매매 평균가는 삼억 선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케이비 시세도 확인해 보시면 케이비 시세 보시면 일반 평균가는 삼억 칠백오십, 상위 평균가는 삼억 이천오백으로 매매 평균가인 삼억과 비슷한 수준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중개매물 시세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과 같은 칠십팔 제곱미터 매매 물건 보시면 현재 경매 물건과 같은 동인 백십삼 동 매매 물건을 보시면 십일 층이 삼억 천, 십 층이 삼억 천, 사 층이 삼억 오천으로 등록되어 있는데요. 실거래가 케이비 시세와 매물 시세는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단지 전세 매물도 보시면 해당 동인 백십삼 동의 전세 매물 보시면 현재 십일 층이 이억 오천, 육 층은 이억 칠천, 사 층은 이억 사천인데요. 평균 전세가는 이억 오천 선으로 확인이 됩니다.
경매 정보지 다시 확인해 보시면 현재 감정가가 이억 칠천칠백으로 잡혀 있는데요. 실거래가와 케이비 시세, 매물 시세 등을 비교해 봤을 때 감정가는 약간 낮게 평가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따라서 현재 감정가보다 삼십 퍼센트 저감된 일억 구천삼백구십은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세 또는 실거주를 고려하시는 분이시라면 이번 회차에 입찰에 참여하여 적정한 금액의 낙찰을 받게 되면 어느 정도 수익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소개드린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소사주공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금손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 분석, 대리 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꺼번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